모터렉스퍼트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2026년형 쌍용 KG 모빌리티 신차의 내외장, 성능, 가격, 그리고 기타 모든 최신 정보를 쉽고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자면 2026년형 쌍용의 대표 모델인 렉스턴은 더욱 세련된 디자인 요소를 갖추었습니다. LED 주간 주행등과 자동 LED 헤드라이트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 전후 방향 지시등이 sequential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엠블럼과 그릴 디자인이 더 강인한 스타일로 바뀌었고 어드밴스 이상 trim에는 전동 tailgate와 측면, 유리 선블라인드 등 고급 외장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이 길고 넓어진 편이며 휠은 기본 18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이 적용됩니다. 내부 공간은 기술적 진일보가 돋보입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기본 탑재되어 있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됩니다. Electric power steering이 도입되어 조향감이 부드러워졌고 상위 trim에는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 전동 요추 조절 기능, 열선 steering wheel, 무선 충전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최상위 trim인 울티메이트에서는 선루프, 주변 카메라 시스템, 360도, 어두운 실내 강조 마감 등이 추가되어 고급감이 한층 올라갔습니다. 성능 쪽으로 보면 2026 쌍용 렉스턴은 2.2리터 4기통 터보 디젤 엔진을 유지하면서 148kW의 출력과 441Nm의 최대 토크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와 전 후륜 구동이 가능한 파트타임 4 곱하기 4인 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저속 고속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험로 주행 성능도 보강되었습니다. 견인 능력은 브레이크가 있는 상태에서 최대 3.5톤을 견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연비는 복합 구간 기준 약 8.7리터 100km 수준입니다. 서스펜션은 앞 더블 wishbone, 뒤는 10링크 독립 서스펜션 구조를 채택하여 승차감과 자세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가격은 다소 인상되었습니다. 렉스턴의 하위 trim LX는 약 별표 별표 52,000달러, drive away 기준 별표 별표부터 시작하며 어드밴스 trim은 약 57,500달러, 울티메이트는 61,500달러, 스포츠 팩 버전은 64,200달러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기본 외장 유광 페인트 옵션은 약 $700 추가 요금이 붙습니다. 또한 무쏘, 픽업 유틸리티 모델도 업데이트되어 LX부터 울티메이트까지 다양한 trim이 있으며 가격은 LX가 약 42,500달러부터 시작하고 울티메이트는 51,500달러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내부 기능, 외장 업그레이드, 안전 장비 강화 등이 전 trim에 걸쳐 반영되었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기본으로 자동 비상 제동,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후방 교통 경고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LX 이상부터 전방 충돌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포함됩니다. 상위 trim에서는 360도 카메라와 park assist 등 주차 보조 기능이 추가됩니다. 보증 조건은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일부 시장에서는 7년 무제한 보증이 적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2026년형 쌍용은 외관 디자인의 세련미를 강화하고 내부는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와 편의 기능을 넓힌 반면 성능은 기존 노선을 유지하면서도 서스펜션 구조 개선과 4 곱하기 사인 내 시스템 조정으로 운전 경험을 개선한 모델입니다. 다만 가격 인상은 다소 부담이 되겠지만 그만큼 기본 사양과 옵션 구성이 풍부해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경쟁력 있는 패키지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기본 외장 유광 페인트 옵션은 약 $700 추가 요금이 붙습니다. 또한 무쏘, 픽업 유틸리티 모델도 업데이트되어 LX부터 울티메이트까지 다양한 trim이 있으며 가격은 LX가 약 42,500달러부터 시작하고 울티메이트는 51,500달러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내부 기능, 외장 업그레이드, 안전 장비 강화 등이 전 trim에 걸쳐 반영되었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기본으로 자동 비상 제동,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후방 교통 경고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LX 이상부터 전방 충돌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포함됩니다. 상위 trim에서는 360도 카메라와 park assist 등 주차 보조 기능이 추가됩니다. 보증 조건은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일부 시장에서는 7년 무제한 보증이 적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2026년형 쌍용은 외관 디자인의 세련미를 강화하고 내부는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와 편의 기능을 넓힌 반면 성능은 기존 노선을 유지하면서도 서스펜션 구조 개선과 4 곱하기 사인 내 시스템 조정으로 운전 경험을 개선한 모델입니다. 다만 가격 인상은 다소 부담이 되겠지만 그만큼 기본 사양과 옵션 구성이 풍부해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경쟁력 있는 패키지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쌍용 신차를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궁금한 점이나 다른 모델 비교 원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터엑스퍼트였습니다.